자, 22학년도 6월 모평입니다. 다음은 산화환원 반응 가에서 다의 화학 반응식이다. 뭐 가랑 나는 그냥 개수 다 줬고요. 다는 개수 맞추라고 했네요. 자, 맞춰봅시다. 일단 개수 변하는 거 딱 보이는 게 망간이죠. 망간은 기준이 아니기 때문에 얘는 플러스 7, 얘는 플러스 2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어떻게 돼? 망간 같은 경우는 싹 하고 가면서 산화수가 마이너스 5만큼 감소했고요. 땅 하고 해야 되는데 여기서 망간의 개수를 줬죠. 그냥 망간의 개수 한 개다. 개수가 1이다 라고 줬습니다. 지금. 자, 그 다음 개수 변하는 게 철 변하네요. 얘는 플러스 2에서 플러스 3으로 얼마만큼? 1만큼 증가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얘가 5개를 얻었으니까 얘는 5개를 잃어야겠죠. 아, 그러니까 얘는 뭐다? 전자 5개, 아, 철은 5개가 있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네. 그지? 자, 그럼 개수 한번 바로 맞춰봅시다. 망간 1개니까 A는 1일 것이고요. 그 다음에 철 5개가 있어야 되니까 C는 5가 되겠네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수소의 개수를 맞춰줘야 되는데 산소가 4개가 있지. MnO4가 하나 있으니까 H2O도 똑같이 4개 있어야 될 것이고, 그럼 수소 8개니까 B는 8이다. 이렇게 들어가주면 되겠네요. 그죠? 자, 개수 다 맞췄으니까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가보겠습니다. 기역 가에서 황의 산화수는 증가한다. 자, 황 한번 봅시다. 자, 여기서 플러스 4 산화수를 가지고 있죠. 그런데 쓱 하고 갔더니 여전히 얘도 플러스 4입니다. 계산을 해보면. 그지? 마이너스 2짜리 4개랑 플러스 1짜리 2개가, 아, 플러스 4가 아니네요. 플러스 4가 아니라 플러스 6입니다. 그러니까 산화수 플러스 4에서 플러스 6으로 증가했네요. 그지? 증가했다. 옳은 지문. 그 다음 니은에서 나에서 H2는 환원제이다. 환원제이다. 뭔 소리야? 자신이 산화됐다라는 소리죠. 자, H2O를 보아하니 여기에서 산소의 산화수가 마이너스 2였는데 O2가 됐으니까 0이 됐어. 즉 산화수가 플러스 2만큼 증가했죠. 산화수가 증가했으니까 자신이 산화된 거고 환원제이다 라고 하면은 옳은 지문 되겠네요. 다음 디귿에서 A 플러스 C 플러스 D분의 A 플러스 C 플러스 D가 먹고 4분의 그 다음에 B니까 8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은 10분의 8이니까 1보다 작다라고 하면은 옳은 지문 되겠습니다. 답은 5번 되겠네요.